지금 대한민국의 민주주의를 유린한 사람 누구일까?
윤석열!
맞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계엄령은 지금 대한민국을 헌법하고 민주주의의 가치를 정면으로 부정한 처사입니다. 그 계엄령을 통해 국민의 목소리를 억누르고 자유로운 표현과 평화로운 집회를 탄압하는 행위는 헌법의 정신을 무시하고 민주주의의 근간을 흔드는 행위입니다. 대한민국은 독재를 이겨낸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수많은 선배 세대 시민들이 민주주의를 위해 싸웠고 그 결과로 오늘날 자유와 권리를 누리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윤석열 대통령의 지금 이 행위는 그들의 희생을 무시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한 청년으로서.